네, 안녕하세요. 어, 이제 네일의 기초 중에 우리가 매니큐어 이제 컬러링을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다 어, 도구 사용법이 있어요. 매니큐어 할 시 우리가 어, 기본 케어에 쓰이는 도구 사용법이 있는데 그 중에 nipper와 pusher 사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nipper가 우리가 사진에도 나와 있어 이제 보여드리겠지만 어, 뜯어내지 말고 연결하여 제거를 한다. 근데 우리가 어, 이게 뜯어낸다는 의미를 잘 이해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뜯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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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이게 살을 뜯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nipper 날을 이용해서 하는 거라 좀 위험성도 있고 피도 날 수도 있어서 여러분들 nipper와 pusher는 사용을 잘 하셔야 됩니다. 또 전문가용 제품이기 때문에 어, 이제 보관도 이제 잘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우리가 사십오 도를 유지해서 플레이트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주의하고 또 출혈이 일어나지 않도록 이제 주의해서 이제 제거를 해야 된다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국가시험에도 보면 어, 큐티클 제거하면서 피를 낼 시에는, 출혈이 생길 시에는 특히나 감점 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특히 또 감점 요인 외에 살롱에서 고객들이 왔는데 이제 nipper 사용하면서 피를 낼 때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지혈제를 사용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제 고객들이 이제 뭔가 좋은 샵에 대한 이미지를 안 갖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nipper 사용할 때 정말 잘 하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pusher가 있어요. 저 pusher는 사십오 도를 유지해서 플레이트에 손상을 주지 않도록 주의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pusher도 nipper도 다 이제 사십오 도로 유지해서 이제 하시면 되고요. 다음에는 도구 사용법이에요. 이제 도구 사용법인데, 어, nipper와 pusher 사용법이에요. 이제 nipper 잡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대부분 이제 이런 이제 기본 점, 이렇게 잡는 방법이 있는데, 이제 그 전문가분들이 이제 본인 편하게 쓰는 이제 전문가들도 있어요. 근데 하지만 기본을 지키는 게 이제 더 좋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 nipper와 pusher 사용법 중에 nipper 잡는 법, 그 다음에 pusher를 이제, 어, 사십오 도로 해서 잡는 법이 이렇게 오른쪽에 사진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nipper와 pusher 지금 엄지로 이제 살짝, 어, nipper를 잡고 또 pusher는 우리가 큐티클을 밀어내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어, 손톱에 자극이 안 가게끔, 스크래치 나지 않게끔 pusher를 사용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름다운 손을 만들기, 만들어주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관리라고 할 수 있는데요. 지금 말씀드린 거는 우리가 습식 매니큐어라고 볼 수 있으세요. 그래서 우리가 다섯 가지 기본 형태의 쉐입를 잡아준 다음 핑거 볼이나 연화제를 이용해서 큐티클을 부드럽게 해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결하게 큐티클을 제거하고 컬러나 영양제 등을 이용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제 습식 매니큐어에 필요한 재료가 나와 있으세요. 여러분들. 그래서 마스크 착용도 하셔야 되고 위생복도 입으셔야 되고 또 dust pack, 또 재료 받침대라든지 손 소독제, 솜, 뭐 습식 소독제, 손목 받침대, paper towel, 그 다음에 멸균 거즈, 그 다음에 타월, nipper, pusher, 오렌지 wood stick, 또 base coat, top coat, 큐티클 리무버, 또 에나멜 리무버, 또 파일류가 있고요. 또 sanding block과 round pad, dust brush, finger bowl, 또 큐티클 오일, 에나멜 드라이어가 있습니다. 사전에 이제 준비할 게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시술 전에 테이블 소독을 하고 또 dust pack을 준비해야 돼요. 그 다음에 습식 소독제에 메탈 도구라든지 wood stick을 담가두고요. 그 다음에 재료 받침대에 관리에 필요한 제품을 세팅을 하고 또 깔끔하고 단정한 복장에 위생복과 마스크를 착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시술 방법을 보면 우리가 어 지금 일 번에 손 소독이 있어요. 우리가 손 소독도 이제 우리가 국가시험 때도 이제 하나하나 시험 볼 때 소독이 필수이긴 하지만 우리가 실무에서도 이제 고객들 앞에서 또 모델 소독, 내 손 소독과 모델 소독은 꼭 이제 필수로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손 소독 꼼꼼하게 해주시고요. 다음에는 에나멜 지우기라고 있어요. 그래서 솜을 반으로 접어주고 또 에나멜 리무버를 펌핑을 하고 또 시술자의 이, 삼 지 또는 일, 이 지를 이용해서 시술을 합니다. 그래서 왼손 시술 후 오른손 시술해서 이렇게 나와 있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손톱 모양 잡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wood file을 이용해서 우리가 한 방향으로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치어 나가서 이제 실무를 하다 보면 또 우리가 이제 배운 이런 국가시험 외에 우리 샵 살롱 스타일이 있어요. 그래서 파일을 뭐 이렇게 한 방향으로 하면 시간이 많이 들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샵 스타일 따라 해주시면 되세요. 그 다음에 샌딩으로 손톱의 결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거스러미를 이제 한 번씩 제거를 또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디스크 패드로 이제 버퍼링도 하고 그 다음에 디스크 패드로 손톱 밑에 이제 거스러미도 한 번씩 제거해 준다고 볼 수 있을 때 있으세요. 그 다음에 또 솔로 우리가 이제 dust brush라고 하죠. 브러쉬를 이용해서 손톱의 가루라든지 이물질을 제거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깨끗하게 털어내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finger bowl에 이제 손을 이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큐티클을 불리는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손톱 모양 잡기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finger ball 양쪽에 오른쪽 왼쪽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해서 시술을 합니다. 또 물기를 제거를 하고요. 다음에는 큐티클 연화제를 이용해서 우리가 큐티클 오일이나 큐티클 리무버를 이용해서 이제 라인을 잡아주고요. 다음에 pusher로 이제 밀어냅니다. 사십오 도로 해서 오른쪽 사진에 보여주는 것처럼 이제 pusher로 큐티클을 밀어내주고요. 그 다음 nipper로 이제 큐티클을 제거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출혈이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시술 방법에 있어서 습식 매니큐어에 보면 어, manicuring 하는 이제 방법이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큐티클 제거하고 나서 다음에 이제 소독을 하고, 소독을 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컬러링을 시작하는데, 자, 컬러링 같은 경우는 이제 베이스 코트를 먼저 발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바, 베이스 코트를 바르는 이유가 우리가 컬러 착색을 방지한다든지 또 에나멜 손톱의 수분이 빼앗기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속력을 이제 높여준다고 볼 수 있으세요. 다음에는 컬러링이에요. 이제 컬러는 이제 일 코트와 이 코트를 이용해서 컬러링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에는 마무리로 top coat예요. 이제 top coat는 코팅막을 형성을 해주고요. 또 보호막 형성을 하고, 근데 컬러가 오래 유지되도록 하고, 또 광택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이제 시술해야 할 게 이제 컬러링 중에 top coat라고 볼 수 있으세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기본 습식 manicuring, 이제 에나멜 이제 기본으로 바르는 컬러링까지 수업을 했습니다. 이어서 우리가 어, 프렌치 라인에 대한 컬러링 그리고 코트 이어서 하겠습니다.